오케이. 애초에 짜놓은 각본, fucking drama. 그 안에서의 난 그저 주인공을 빛낼 들러리일 뿐. 근데 누가 날 주연으로 바꿔놨어? 그건 언프리티도 회사도 아닌 진짜 나였어. 잘 봐. 결국 지금 이건 나를 위한 드라마. 뗐다 붙였다 니네 맘대로 다 해봐. 마지막까지 난 절대 복종하지 않아. 편집 없는 무삭제로 마지막을 장식해 난. Let's go! 이거 무삭제로 안 풀릴 것 같아서 지금 할게요.
Let go.
I'm a crazy dog, I'm a crazy dog, I'm a crazy dog, crazy dog. 미친 개, 그래 미친 개, 미친 개, 맞아 미친 개. 내 앞에서 지껄여봐 who the fuck. 못하겠으면 닥치고 그냥 넘어가. 눈 가리고 아웅다웅 애기같이 손치 뭣도 모르면서 막상 무대 서면 죄다 벌칙. 겉으로는 걱정하듯 항상 말하잖아. 웃음 팔아먹으면서 너 좀 살만하냐? 그에 대한 대답은 간단하게 해줄게. 내가 설마 족밥인데 내가 랩을 한다는 이유로 까던 병신들은 승부먼트 움짤에 바지를 뛰는 중 손에 걸려 직업 키보드를 취급.
아이돌을 하겠냐?
아무리 날 욕해봐도 안 되잖아 위로. 그럴수록 난 괜찮아. 반대로도 좋아. 왜냐 I'm a crazy dog. 맞아 미친 개, 그래 미친 개, 미친 개, 맞아 미친 개.